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로하 기분 좋아 인사 노래를 한번 배워볼게요. 이 노래에 나오는 코드는 G코드, 2학년에 1층, 3층, 3학년에 2층, G코드, A7, 1학년에 3층, 그 다음 C코드, 그 다음에 B-7이 나와요. B-7은 barré 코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2학년을 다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기대줘도 돼요. 그 다음에 E-7, 2학년에 1층, 3층, E-7. 네. 그 다음 D 코드 나오네요. 2학년에 2층, 3층, 4층 D 코드. 여기 모퉁이 슈퍼 아줌마, 멋쟁이 이발소 아저씨 모두 다 내게 다정한 인사 부분에서는 왼손 mute로 연주해도 돼요. 이렇게 떼면 안 되고 힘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인사할 때는 down up down up down. 네, 이 노래는 셔플로 연주해도 되고 저는 셔칼, 셔플 플러스 칼립소 리듬으로 연주할 거예요. G 코드 한번 잡고 해볼게요. 2층에 1층, 3층, 3층에 2층 G 코드가 좀 잡기 어려워요. G 코드 잡고 연습해볼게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배사과 음맛 좋아, 배사과 음맛 좋아, down, down, up, up, down, up. 하나, 둘, 셋, 넷. 알로하, 코알로 알로하, 알로하, 기분 좋은 인사, 알로하, 코알로 알로하, 알로하, 우쿨렐레 인사. 아침 오늘 소리에 늘어진 하품과 기지개 잠이 덜 깬 얼굴로 오늘도 집 앞을 애써줘. 모퉁이 슈퍼 아줌마, 멋쟁이 이발소 아저씨 모두 다 내게 다정한 인사. 알로하, 코알로 알로하, 알로하, 기분 좋은 인사, 알로하, 코알로 알로하, 알로하, 우쿨렐레 인사, 알로하, 코알로 알로하, 알로하, 기분 좋은 인사, 알로하, 코알로 알로하, 우쿨렐레 인사.
크롱아 이리 와. 이리 와. 크롱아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오세요. 안 한대.
아빠한테 가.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이리 와.
아빠한테 가.
가자.
엄마한테 있을 거야?
아빠한테 가자.
아빠한테 가.